악어 이집트의 죽음. 제십이 년 십이월 초하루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을 내리셨다. 너 사람아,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조가를 읊어 주어라. 네가 만방의 사자 같더니 망하고 말았구나. 넌 강물에서 꿈틀꿈틀 네 발로 물을 차며 강물을 흐리던 물속의 악어 같았다. 주 야훼가 말한다. 문 민족이 모인 가운데서 내가 그물을 펴서 너에게 씌우리라. 민족들이 네가 씌운 그 망으로 너를 끌어올리리라. 내가 너를 땅바닥에 내동댕이 쳐 벌판에 버리면 하늘의 온갖 새가 네 위에 내려앉고 온갖 들짐승이 너를 배부르게 뜯어먹으리라. 너의 살코기를 산에 내다 버리면 네 몸에서 나온 구더기가 골짜기마다 들끝으리라. 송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축인물이 땅을 적시고 너에게서 흘러나오는 피로 산들은 물들어 골짜기마다 피로 내를 이루리라. 네 빛을 끄는 날 나는 하늘을 가리고 별들을 침침하게 만들리라. 해를 구름으로 덮고 달도 빛을 잃게 하리라. 너를 비추던 천체들을 모두 침침하게 만들리니 네 국토는 온통 깜깜해지리라. 주 야훼가 하는 말이다. 내가 너희를 문 민족들에게 사로잡혀 낯선 땅에 끌려가게 하리니 많은 민족들이 이를 보고 상심하리라. 문 민족이 보는 앞에서 내가 칼을 휘둘러 너희를 무찌르면 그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왕들은 소름이 끼쳐 어쩔 줄을 모를 것이다. 네가 망하는 날 모두들 어떻게 하면 제 목숨이라도 건져볼까 조금도 마음 놓지 못하고 벌벌 떨리라. 주 야훼가 말한다. 바빌론 왕이 칼을 들고 너를 쳐들어갈 때 걸 것이다. 나는 세상에 다지없이 포악한 군인들을 끌어들여 너희 무리를 무찌르게 할 것이다. 이집트와 그 무리를 전멸시켜 그 거만을 꺾을 것이다. 큰 물가에 모여들었던 가축들을 거기에서 쓸어버려 사람의 발도 그물을 흐리지 못하고 짐승의 발굽도 그물을 흐리지 못하게 하리니 물결은 자고 흐름은 기름 같으리라. 주 야훼가 하는 말이다. 내가 이집트 땅을 쑥밭으로 만들리라. 있는 것을 모조리 빼앗아가고 주민을 모두 쳐 죽이면 그제야 사람들은 내가 야훼임을 알게 되리라. 이것이 사람들이 읊을 조가이다. 문 민족의 딸들이 읊을 조각이, 조가이다. 이집트와 그 무리들이 망한 다음에 읊을 조가이다. 주 야훼가 하는 말이다. 제십이 년 정월 십오 일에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을 내리셨다. 너 사람아, 너는 울면서 이집트의 무리를 지하로 쳐넣어라. 권세를 부리는 문 민족의 딸들도 구렁에 던져진 자들과 함께 쳐넣어라.
네가 무엇이 남보다 잘났더냐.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 내려가 함께 누워 있으려무나. 그 무리들과 칼에 맞아 죽은 전사들 있는 곳에 떨어져 함께 누워 있으려무나. 땅속에 내려가 있던 용사들이 저것들도 졸개들과 함께 칼에 맞아 죽은 전사들에게 내려와 할례받지 않은 자들과 함께 누워 있구나 하며 비웃는다. 아시리아의 둘레에는 칼에 맞아 죽은 그 무, 그의 무리도 함께 묻혔구나. 아시리아가 묻힌 저 구렁 깊은 곳, 그 주변에는 그 무리도 묻혀 있구나. 생명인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그들을 무서워하다니 마침내 저희도 칼에 맞아 쓰러졌구나. 거기에는 엘람도 묻혀 있구나. 그 주변에는 그 무리도 함께 묻혀 있구나. 모두 칼에 맞아 쓰러져 저 지하로 할례받지 않는 자들 있는 곳으로 내려갔구나. 생명 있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그들을 무서워하더니 구렁에 던져진 자들과 같은 수치를 받게 되었구나. 엘람도 죽은 자들 가운데 누울 곳을 얻었고 그 무리도 그의 무덤 둘레에 누울 자리를 얻었구나. 모두 할례받지 않은 몸으로 칼에 맞아 죽었구나. 생명 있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그들을 무서워하다니 마침내 저희도 칼에 맞아 죽은 전사들 틈에 끼었게 되었고 구렁에 던져진 자들과 같은 수치를 받게 되었구나. 거기에는 메섹과 두발로 묻혀 있구나. 두발도 묻혀 있구나. 그 주변에는 그의 무리도 함께 묻혔구나. 모두들 할례받지 않은 몸으로 칼에 맞아 죽은 것들이다. 생명 있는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그들을 무서워하더니 이들은 먼 옛날에 죽어 제 무기를 가지고 지하로 내려간 용사들, 머리에는 칼을 베고 몸은 방패로 덮은 용사들과는 한자리에 눕지 못한다. 생명 있는 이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용사들을 두려워하다니 그런데 너는 칼에 맞아 죽은 전사자들과 함께 할례받지 않은 자들 틈에 끼어 눕겠구나. 거기에는 에돔도 그 왕들과 수령들과 함께 있구나. 그토록 용맹하다니 칼에 맞아 죽은 전사자들과 함께 누워있구나. 할례받지 않은 자들, 구렁에 던져진 자들과 함께 누워있구나. 북방의 장군들과 시돈 사람들도 모두 거기에 있구나. 그토록 용맹하여 남에게 겁을 주더니 전사자들과 함께 수치스럽게 내려가 할례받지 않은 몸으로 칼에 맞아 죽은 전사자들, 구렁에 던져진 자들과 함께 누워있구나.
파라오는 자기의 모든 무리들을 생각하여 슬피하다가 슬퍼하다가 이들을 보고 나서는 슬픔을 거두리라. 파라오와 그의 모든 군대는 칼에 맞아 죽을 것이다. 주 야훼가 하는 말이다. 파라오는 생명 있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했으므로 그의 모든 무리들과 함께 칼에 맞아 죽은 선사자들, 할례받지 않은 자들 가운데 끼어 눕게 되리라. 주 야훼가 하는 말이다.